주님, 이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찬양합니다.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세상을 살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많이 치우치게 됩니다. 때로는 아버지 화를 내기도 하고 입에 담지 못할 말들도 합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의 성령님의 임재 안에서 살아가야 할지언데 아버지 하나님 자꾸 세상에 물드는 것 같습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용서를 구합니다. 죄를 고하오니 사하여 주옵소서. 이미 아버지 하나님 이천여 년 전에 예수님의 못 박히심으로 아버지 하나님 피 흘리심으로 주 하나님 우리의 죄를 다 사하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주님께만 올려드리는 찬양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올려드릴 찬양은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주님 말씀하시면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합 삼 장 이 절 말씀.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부흥 이천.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이 땅 흔들며 임하소서. 거짓과 탐욕 죄악에 무너진 우리 가슴 정케 하소서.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 주 영광 위해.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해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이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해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이 땅 흔들며 임하소서. 거짓과 탐욕, 죄악에 무너진 우리 가슴 정케 하소서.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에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 날을 주소서. 아멘.
다음 찬양은 주님 말씀하시면. 그들이 숙곳에서 발행하여 광야 끝 에담의 장막을 치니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 행하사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들의 길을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비치사 주야로 진행하게 하시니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 십삼 이십에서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주님 말씀하시면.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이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 서리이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주님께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기 원합니다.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우리를 이끄소서. 아멘. 다음 곡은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또 하나의 열매를 어, 바라시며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에베소서 일 장 사에서 육 절 말씀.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우리를 향하고 있었다는 걸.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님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아멘. 맺음곡이네요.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축복의 통로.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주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하나님께 예배하게 되리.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